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칠 분이에요. 온도는 십일 점 일. <laughs> 아, 여러분들께 왜 이 밤에 영상을 켰느냐면은요, 낮에는 제가 바빴어요. 낮에는 이것저것 어, 조금, 어, 어, 이틀 동안 광주에 가 있느라고 못 봤던 볼일을 보러 다니느라고 조금 바빴습니다. 바빠서 낮에 오늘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. 여러분들에게. 어, 일요일도 광주 가 있느라고 못 올렸죠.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하루씩 건너뛰면 여러분들께서 제 목소리와, 어, 우리 이쁜 아이들을 잊어버릴까봐 <laughs> 잊어버리지 않게, 어, 기억 속에 늘 이렇게, 어, 이렇게 있게 이렇게 제가 오늘도, 어, 밤에 이 한밤중에 이 미안함을 무릅쓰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. 아이고, 제가, 어, 지지난주에 요 아이를 또 이렇게, 어, 쇼핑을 해왔는데요. 이름이, 어, 리크스, 리크서나, 리크서나라네요. 리크서나. 또 지지난주에 바이솔을 또 이렇게 많이 제가 봐왔잖아요. 근데 또, 어, 아랫게 영상에 초보자들 조금씩 조금씩, 어, 사서 키우면서 커가는 과정을 보면서 또 컸을 때 그 윤곽이 드러났을 때, 아, 이 아이가 이 아이라, 이 아이구나 라고, 어, 알 수 있을 때 또 한두 개씩 들여서 키우라고 해놓고 저는 이렇게 많이 삽니다. 근데 저는요, 알기 때문에 사도 돼요. <laughs> 자, 여기에, 여기에다가 제가, 어, 바이솔을 이제 왜 요 바이솔은 요거를 바깥에다 자리를 탁 잡아놓고, 어, 지금 요 바이솔을, 어, 심으면 올겨울에 월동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일찍, 일찍, 어, 요 두 아이는, 요 두 아이는 바이솔이 아닙니다. 요 두 아이는 바이솔이 아니에요. 이름이 조한 다니엘, 조한 다니엘. 어, 그리고 요 아이들은 제가 저기에다가 이제 합식을 해서 바깥에다가, 아, 이제 올겨울에, 어, 월동을 시키려고 해서 일찌감치 제가 뿌리를 잡, 잡게 하려고 이렇게 사왔답니다. 또 이러다가 제가 영상 찍다가 또 급해갖고 또, 어, 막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빨리 본 게임으로 들어가야 합니다. 본 게임. 제가 오늘 밤에 왜 영상을 켰는지를. 자, 카메라 돌리겠습니다.
요 아이 때문에 켰습니다. 요 아이 파피스로즈. 어, 파피스로즈를 지지난주에 어, 한 아이를 에, 품어왔고요. 왜냐면 얼마 전에 한, 한, 한 달 넘었어요. 한 달 넘었는데 그때에 어, 파피스로즈를 하나를 품어왔는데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너무너무 예뻤어요. 제가 반했어요. 그래서 또 한 아이를 어, 이 주 전에 품어왔는데 어제 아랫게 제가 가서 또 한 아이를 또 품어왔습니다. <laughs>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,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혼날 것 같아요. 제가 큰일 났어요. 네, 혼내지 마세요. <laughs> 예뻐해 주세요. 자, 요 아이는 음, 자구를 좀 늘릴까 싶었어요. 한 아이는 제가 한 달 조금 넘게 전에 사온 아이는 전체적으로 제가 그 아이를 심었습니다. 어, 저기 화분이 너무 무거워서 들지를 못해요. 어, 늘 아침에 제가 영상 때 보여드렸던 아이, 요 지금 요, 요 밑에, 요 밑에, 요 밑에 있는 아이예요. 일 층에. 어, 그 아이는 어, 원, 하나 그대로 심었습니다. 근데 요 아이는 어, 두 개로, 두 개로 분리를 해서 두 화분에 심을 거고요. 요 아이는 세 개로 분리할 겁니다. 세 개로. 그래서 분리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함께, 여러분들과 함께 분리하는 것을 어, 같이 함께 하려고요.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파피스로즈. 자, 요 아이는 지, 지난 이 주 전에 사온 요 아이는 어, 비를 흠뻑 맞췄습니다. 제가 비를 흠뻑 맞췄어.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비, 마친 비도 거의 이제 이렇게 다 말랐어요. 배수가 다 되고 다 말랐어요. 그래서 어, 자꾸 자꾸 놔두면은 이 시기가 지나면, 이 봄이라는 이 참 이 좋은 날씨 이 시기가 지나면 얘들을 또 분리하기가 또 좀 그래요. 여름이 오기 전에, 날씨가 더워지기 전에 얘들을 빨리 분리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이렇게 큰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를 두 곳으로 분리해 가지고요. 두 곳으로 분리해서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? 조금 더 올릴까요, 카메라를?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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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래서 두 개로 하려고 하면 이 아이가 막 떨어진 자국이 있어요. 이 떨어진 아이는 누가 가져갔을까요?
그러니까는 이 아이가 제가 처음에 사올 때는 이 아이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갈 때마다 이 아이가 자꾸 자꾸 줄어들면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다 팔리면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또 제가 갔을 때 있어야 하는데, 어, 그래서 진짜 잠을 못 잤답니다. 그래서 이 가니까 이제 좀 좋은 거는 또 제일 처음에 갖고 온 애가 저한테도 좀 좋은 아이를 제가 골라왔었죠. 그럼 가면 갈수록 애들이 자꾸 빠지니까 별로 없더라고요, 좋은 게. 그래서 요 가져온 요 아이들은 막 부러진 자국이 막 이래 있어요. 그러면 이 부러진 얘들은 거기 사장님이 잘 키우시겠죠. <laughs> 자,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할까요? 요렇게 요렇게 해서 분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수술칼 샥, 샥, 샥. 자, 두 개로 분리하겠습니다. 파피스로즈야, 아프더라도 조금만 참아라. 너희가 식구가 너무 많았어. 아이고, 간단하게 수술했습니다. 간단하게. 자, 간단하게 했습니다. 그래서 요 자른 자국이 있어서 요 아이는 조금 그래도 한 며칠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여러분 보이시나요? 요렇게 요렇게 여기에 여기 요렇게 요렇게 잘라졌죠. 그래서 여기에 아이고 마예, 아이고 야꼬, 아이고 하다가 또 부라져 붙어요. 아이고 야꼬 부라붙네. 아이고 뭐 어쩔 수가 없어. 이거는 요대로 또 심어야. 이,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여기 여기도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달아나 버렸고. 아이 뭐 좀 이뻐 이쁘게 보였을 때 그때 바로 사와 좀 많이 이렇게 샀어야 되는데 갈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사왔더니 많이 이렇게 빠져버려 가지고요. 어, 니는 와 또 와 이래 뱅글뱅글 요 돌아가 와이카노. 아이고 참말로 사람 좋겠디. 자, 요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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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아이에요. 요렇게. 그래서 얘들이 조금 말려 가지고 제가 좀 예쁘게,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부라져, 아이고 요것도 부라져 붙네. 에헤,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완전히 말라야 되겠어요. 이게 뭐 분리하다 보니까 이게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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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 분에다 심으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요 예언분에 여기다가 우리 마샤가 갖는 분에, 마샤가 가버렸잖아요. 요렇게 요렇게 심을 겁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마를 때까지, 조금 상처가 마를 때까지 여기서 여기서 자, 모셔두고요. 자, 요 아이는 조금 큰 아이는 요 분에다가 제가 요 분에다가 여기야 분에다가 요거 요 아이는, 아이고 요거는 부러지면 안 돼. 엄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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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자고 엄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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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아이고 다 부러져 버띠. 아이고 미치겠다 참말로. 이래가 이래가 여러분 이렇게 부러졌는데 이거 다시 붙일 순 없잖아, 그죠? 헤헤. 아미야. 아, 야들이 참. 요, 요는 이제 금방 부러진 앤데 여기는 또 원래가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요는 진짜 상처가 다 아물었어요. 요런 애들을, 아, 난감하네 참말로. 난감합니다. 이거 부르려고 부른 거 아닌데 이거. 자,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밥이 조금 더 많아요, 그죠? 아이고 얘 뭐 다 부러져 보고 이거 왜 하노, 이거 큰일 났네. 어차피 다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이것도 부러져 붙네. 에이그 참, 이것도 부러져 붙네. 이때 어차피 이거 부러가지고 이거, 아이고 큰일 났다. 어미야 세상에. 어차피 분리를 요래 해서 심어야 할 것 같아요. 도저히 안 되겠네. 도저히 뭐 뭐 부러져 가지고 덜렁덜렁 해가지고 이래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참. 아이고 이거 뭐 완전 분리를 완전 분리가 다 돼붙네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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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라 않겠는 긴데 이거 참말로 살짝 반만 쪼갤라 했는데 이게 뭐 다 부러져 버려갖고. 자, 요거는 요렇게 해서 말려서 바구니 큰 거를, 자, 여기다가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이거 뭐 반은 요거는 두, 두 개를 반 갈라서 심고 뭐 요거는 뭐 세 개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뭐 동가리 동가리 다 나빴습니다, 여러분. 큰일 나버렸어요. 자, 요거는 요렇게 두고요. 자, 요 아이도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도 아이고, 어차피 이게 막, 막 가당차이 막 있는 대로 이래 막 쭉 쳐져가 벌어져 가지고 막 이래가 이래갖고 도저히 이거 뭐 심어도 될 것 같지도 않고 뭐 제대로 수형을 제대로 잡으려고 하면 어차피 이거를 뽑아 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. 뭐 수형이 막 완전히 막 뭐 엉망진창이 뭐 막 꼬불꼬불꼬불하 이래 돼 가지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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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카다 또 야들 또 다 부러진다. 요거는 이제 요 철학기가 넙득하게 좀 크게 요래 있어서 요거는 제가 세 분류로 이제 하려고요. 철학기가 기, 아이고 이 애도 뭐 다 부러져 가지고 아이고 다 달아나 버리고 없고 참말로 요거 요렇게 큰 거 요렇게 여러분 제가 분리해서 얘는 어차피 분리하려고 마음 먹었는 애니까. 그래서 자, 수술칼 요렇게 요런, 요런 아이로 제가 어, 키우려고요. 심어서 요런 아이, 요, 요런, 요, 요 식으로 요대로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요렇게 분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음, 요렇게 요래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이고. 자, 수술칼 여러분 보이시나요? 야들아, 여러분 좀 보여드리자. 수술하는 모습을. 내가 수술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돼. 자, 그래서 음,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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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까요? 요렇게 해서 보자, 한 보자, 한 보자, 안 보인다. 아, 야는 안 되겠네. 안 되겠고. 자, 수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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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술. 으, 으, 흐. 아유, 이게, 어, 으, 아이고, 아이고, 흙이 참 어설픕니다. 어설퍼. 이래갖고 뭔 수술을 한다고. 아이고, 아이고, 요래 요래 야가 딸려오네. 야가. 야는 딸려오게 아, 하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야가 딸려오네. 야가. 자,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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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한 몸 들은 한 삼, 사 일 말렸어. 아이고. 자, 그리고 요렇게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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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그리고 요렇게 한 몸, 요렇게 요렇게. 여러분 예쁘겠죠? <laughs> 자, 식구를 많이 늘렸습니다. 한 아이로 이렇게 식구를 많이 몰, 늘렸습니다. 이렇게 그렇게 뭐, 뭐, 뭐 한, 한, 한 이틀만 말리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다가 마데카솔을 갖다가 발라놨다가 <laughs> 한 이틀만 말려도 될 것 같습니다. 큰 상처가 없으니까 요렇게 분리를 해서 제가 토요일 날 또 그 실방을 가기 전에 얘들을 다 심어 놓고 그러고 가야 되기 때문에, 자, 여러분 카메라를 돌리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여러분 파피스로즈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요런 파피스로즈가 두 포트가 지금 다섯 포트가 어, 될 거니까 여러분, 어, 우선은 마음은 아프지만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이 뭐, 뭐, 이 큰, 큰, 덩치 큰 아이들을 그냥 뭐 이렇게 심기는 조금 너무 많은, 양이 많아서 제가 또 이렇게 식구를 좀 늘려야지 하니까, 예, 제가 또 이렇게 막 이쁜 거는 또 막 자꾸 자꾸 사야 되니까 자꾸 사, 사는 것보다는 식구를 <laughs> 늘리는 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요렇게 제 나름 머리를 써봤는데 여러분 많이 혼내지 마세요. <laughs> 자, 파피스 로즈가 산산조각이 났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오늘 밤도 우리 노래하는 김미소 다육의 구독자님들은 편안한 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포근한 밤 되세요. 사랑합니다.